또 너가 선이야, 또! 진짜 그니까 그럼 뭐해?
그럼 뭐해?
너가 흰색인가 봐.
아. 에?
너가 흰색이라고.
내가 안 되는데?
아니, 오목을 하는 게 아니라 리코야.
에?
오목을 하는 게 아니라 너 검은색이네.
이겨서 36이래요.
너 검은색인데?
그러네.
대각선 왜 안 돼요?
대각선 되는데? 너가 잘못 눌렀나 봐.
근데 왜 안 됐지? 아, 같이 있어야 되는구나.
너 검은색이라고.
알았다고. <laughs> 알고 있다고!
아, 진짜! 야, 미치겠네!
그게 문제가 아니라 같이 있어야 되는지 몰랐다고! 왜 안 되는 거야?
아니, 너 그걸 왜 거기다 왜 두고 싶은 건데?
이거 뒤집게.
그니까 그 대각선이 아니잖아 지금 너가.
아니, 근데 이건 되잖아. 이건 대각선 아니야?
아니, 너 봐봐. 내가 일단 널 이해시켜줄게. 너 지금 오목 중이거든?
아? 어.
그니까 아니, 지금 너가 너 두려는 게 오목이라고!
아? 아니야!
내 말을 들어보라고 알려준다고! 이해했다고 나는. 봐봐.
<laughs> 알았어.
그니까 거기만 두면 되는 게 아니라 너가 그 파란색 옆에 있는 흰색을 뒤집고 싶으면 위에 오른쪽 대각선이 돼야 돼.
아. 아.
위 오른쪽. 아, 그러면 그렇게 해야 그게 뒤집어져.
아, 이거라고?
뭔 말하는지 알겠어? 그러니까 그 빙고 생각하면 돼. 빙고판.
나 그렇게 한 건데?
방향이 달라요. 크크.
<laughs> 부키 KO! 리코가 이겼다! 리코가 이겼다! 리코가 이겼대! 아니, 왜 안 되냐고!
아, 죽을 것 같아.
아니, 똑같다!
그냥 나를 죽여라!
똑같잖아!
나를 죽여라, 이 녀석아. 그냥 나를 죽여.
아니, 똑같은데 왜 안 되는 거야?
이게 공
아, 그러니까 왜 안 넘어가지는 거예요? 어, 됐다.
아니, 아, 나 너가 왜 안 넘어가지는 거야 할 때마다 숨 막혀. 너 이해한 거 맞아?
어.
이해 못했잖아! 이해 못한 거잖아!
아니야! 아니야, 했어.
근데 왜 자꾸 안 되는 자리에.
아! 야! 아니네! 아, 그러니까 너랑 내 말 사이에 있어야 되네. 그러니까 내 말이 두 개가 사이드에 있어야 내 거를 뒤집을 수 있는 거네.
계속 말해줬잖아.
이거도 스텔 월드컵에 추가될 것 같.
그래?
계속 말해줬잖아. 계속 그렇게 말해줬잖아. 사이에 있어야 된다고! 사이에 있어야 그게 뒤집어진다고 말해줬잖아. 계속. 내가 계속 말해줬잖아요.
<laughs> 진정해, 진정해. 그렇구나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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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키야, 너 이거 지면 진짜 큰일이다.
아, 나 진짜 미치겠네. <laughs>
왜?
아, 그냥 네가 너무 웃겨. 이 미친 용사 녀석.
<laughs> 뭐라고?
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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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방대 막대가리를 <laughs> 진짜.
<laughs> 뭐라고?
아, 나 진짜 미치겠어.